안녕하세요, 홍기입니다. 오늘은 10월 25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오후 4시 40분입니다. 퇴근하고 A방조제 쪽으로 짬낚 가고 있습니다. 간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네요. 조사님들 모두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도 바쁘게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짬낚은 안 다닌 건 아닌데 날씨도 춥고 조과도 그렇게 좋지 않아서 그동안 영상에 담지 않았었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날이 따뜻해서 간만에 영상 켜고 가고 있습니다. 그럼 도착해서 세팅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가 이제 지고 있습니다. 슬슬 준비하고 이제 내려올 겁니다. 자, A방조제 풀치입니다. 아직 있네요. 자, 처음부터 입질이 있었는데 혹시나 하고 계속 했는데 역시나 있네요. 자, A방조제 풀치입니다. 아직 있네요. 자, 한수 했습니다. 자, 하나 더 왔습니다. 생각보다 괜찮네요. 메탈 던졌을 때 아무런 입질도 없어가지고 마건포로 들어가야 되나 싶었는데 이제 해 떨어지자마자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나 더 왔습니다. 아, 그래도 사이즈는 이제 괜찮아졌네요. 자, A방조제 두 번째 풀치입니다. 자, 하나 더 왔습니다. 간조여서 어렵네요. 다 빠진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하나 나오네요. 헐, 헐, 헐이네요.